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열한 시 사십오 분이 지나가는 오전 종반 현재 장중 실시간으로 일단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근래는 장중 실시간 녹화는 별로 안 했고요. 예, 선물 시간마다 이용하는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예, 뭐 새로울 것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시간마디가 요 앞주까지 굉장히 잘 맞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 비껴가긴 하는데, 우선 제가 선물 지수 말씀드리고 갈게요. 예, 그 삼십 분봉으로 보면, 예, 사실 간밤에 이제 미국은 휴장이었지만 유럽은 이십이에서도 그렇고, 예, 에프오엠씨처럼 의사록이, 예, 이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 금, 금리 인상 속도에 대한 이야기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좀 긍정적인 분위기를 형성을 했는데, 여기 환율도 원달러 환율 한 삼 원 정도 떨어지고요. 근데 막상 우리 장을 뚜껑 열고 보니까 수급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이 그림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 음, 네, 삼십 분봉 선물 단위로는 고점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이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는데요. 예, 이, 이 최고점 중간자리 해서 쭉 연결을 해보면 어제 종가 오늘 아침이 요 한 추세 상단에 걸리는 정도 이렇게 됩니다. 하단은 이렇게 오다가 이십 일 날 아침에 반등할 때 저항 역할을 했고요. 여기서 이탈 내버렸기 때문에 예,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실컷 잘 올려놨고요. 일목으로는요, 삼십 분봉으로는 구름 상단을 돌파도 했고 앞에 양운도 나오고 다 좋아졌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수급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장중 실시간 현재 삼백십육 점 삼오에 있는 삼십팔이니까 삼오에서 한 사오 중이니까 삼십 분 기준선을 지금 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걸 지지할지 이탈할지는 미리 알기는 어렵고요. 수급 상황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딛고 돌아서면 반발이 어느 정도 가능은 한데 그림이 좀 요상하게 지금 흘러갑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음, 지금 현재 수급을 잠깐 보시면 기관 현물은 지금 꾸준히 사실 좀 사고 있는 편입니다. 초반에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됐고요. 근데 외국인 현물이 보시는 것처럼 약 사백팔십, 오백억 팔았다가 샀다가 지금 매도로 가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 코스피 지수를 놓고 보면 똑같이 갑니다. 외인 선물도 팔았다가 들어오다가 다시 팔면서 지금 삼천오백오십 개를 때립니다. 그 요 외국인들 현선물 매수 구간과 합쳐서 매도 구간이 지수를 그대로 지금 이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프로, 이쪽은 프로그램 매매고요. 예, 차익 비차익 다 매도인데, 예, 비차익 매도가 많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외국인 현선물 올 매도입니다. 옵션도 풋 많이 사고 콜 팔고 이렇습니다. 그, 어, 최근 며칠간, 어, 외국인들의 코스피 현물에 대해서 예, 매매가 어, 사실 이날은 장중에는 종가까지는 매도이다가 시간에 의해서 매수로 바뀌었는데 이제 며칠간 이 매수를 살짝 하다가 오늘 또 이렇게 매도 나오고 이러면서 약간 지수가 약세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선물 분봉으로 잠깐 보면 오늘 아침 시간마다가 잘 맞습니다. 네, 오늘은 네, 이거 좀 시간이 이제 지나서 줄을 많이 끊었는데 여기 아홉 시 요 십 분 요 그러니까 또 원봉 첫 세 번째 봉에 예, 오십이하고 요 시간마대가 있었고요. 이 원봉입니다. 이제 여기 그러니까 시초가에 올라 나와 가지고 삼십 분 봉으로는 위에서 내려오는 추세선에 맞고 여기서 예, 여기서 부딪히고 여기 와 가지고 예, 지금 뚝 떨어지는데 수급이 나빴죠. 그러다 이 원봉 세 개짜리 요 아홉 시 십 분 시간마다에서 돌렸습니다. 이십오 분에는 별 영향 없이 그 뒤에부터 적극적으로 갔고요. 대신에 여기 보시면 열 시 십오 분 마디가 있는데 여기는 어제 자 저점에서 오십이 개가 왔죠. 오십이 개가 아침 바닥을 만들었죠. 오십이 다음에 육십오죠. 육십오에서 상투가 나와버립니다. 시간 마디상. 예, 그 다음에 칠십육 마디가 여기 열 시 십 분하고 왔는데 보시면 미미한 반발에 그칩니다. 그러고 지금 밀렸습니다. 그러고 난 뒤 지금 제가 실시간 방송하고 있는데 이 저가로부터 예, 삼십삼하고요. 예, 예, 시간마다가 살짝 들어오죠. 그리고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삼십 분 긴순이 여기 있죠. 그래서 시간 가격으로는 반등이 한번 시도됨직한 자리인데, 글쎄요, 이건 뭐 결과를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장중에 또 추세를 어, 추세가 형성되면 예, 추세를 타면서 가는 방법과 함께 네, 여기 보시면 아까 눌렀다 돌아갈 때 여기는 이제 이 티그로는요 긴순이 딛고 올라갔는데, 아, 여기는 아까 이제 아홉 시 십 분 오 분봉 세 번째 봉이고요. 네, 눌림 주고 튀어나갈 때가 여기인데 지금 여기서 시간마다 걸리고 지금 하락엔자로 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침 저점은 이탈했는데 예, 지금 좀 그림이 좀 복잡할 겁니다. 요 시간마디 삼십 분 기준선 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반등이 시도됨직한 자리에서 지금 실시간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 부분은 이제 외인 현선물에서 무슨 변화가 있는지 시총 상위죠. 삼성전자 이런 쪽에서 변화가 오는지 봐야 되겠죠.
현물은 이제 그 어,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예, 뭐 아모니아, 뭐 그러니까 비료 만드는 원료가 되는 아모니아 관련한 회동이긴 하지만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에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만나가지고 막 비밀 회의를 했다든지 뭐 이런 등등의 재료를 해가지고 오늘 에, 보면 한미글로벌이나 뭐 이런 것들이 올랐다 사실 매물 바로 받아버렸습니다. 뭐 유신이나 뭐 희림이나 대모나, 아, 그리고 그다음에 세우글로벌하고 코오롱글로벌은 또 예, 재료가 강하니까 뭐 거의 상가 뭐 갔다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데 요런 정도. 그다음 이차전지 쪽이 오늘은 괜찮습니다. 네, 요 최근에 좀 빠졌었는데 뭐 테슬라가 뭐 거의 신저가 갔다가 뭐 올라오고, 어, 그다음에 뭐 대통령과 그 일론 머스크의 통화를 통해서 에, 우리나라의 뭐 기가팩토리 뭐 건설이라든지 등등등등 이야기 나오면서 최근에 낙폭 이후에 어쨌든 이차전지는 살아나는데 반도체가 지금 현재 예, 상당히 약합니다. 예, 반도체가 오늘은 또, 어, 어, 약합니다. 어, 그 다음에 아, 요거 하다가 지금 지수로 잠깐 가겠는데요. 좀 신경을 조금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음, 시장은 삼십삼 변화 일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자리 이후에 자, 에스앤피 오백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보시죠. 예, 그럼 요 바닥에서 요렇게 이십육 일은 눌림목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요 삼십삼 변화 일 자리였습니다. 이 이후로 이제 조정을 받고 올라오고 다우지수는 고점 돌파해 버리고요. 예, 이건 힘이 훨씬 더 좋고 삼십삼 변화일에서 접었죠. 그 다음에 환율 보여드리겠습니다. 환율은 삼십삼 변화일에 빠져있기 때문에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했죠. 예, 일봉을 보시면 예, 바로 이 그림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이 제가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좀 복잡한데 이 최고점이 오십일, 오십이 기본 수치고요. 이게 십칠에서 십팔 기본 수치 구간이고요. 예, 여기서 이렇게 따지면 여기가 이제 사십이, 사십삼 기본 수치고요. 여기서 이십육 지나가면서 엎었고요. 급락이 삼십삼 변화일 와가지고 돌아가죠. 요 올라가는 양평 칠 일간 지수는 빠졌습니다. 우리는 가격 조정을 받았고요. 아, 미증시는 나스닥이 좀 많이 빠지고 다우지수는 그냥 약간 시간 조정 정도, 크게는 안 빠지고, 그러다가 지금 여기서 보시면 어, 지금 다시 이제 그 내려옵니다. 달러 인덱스는 보면 딱 올라가다가 예, 우리는 긴순하고 지금 거리가 좀 있는데 딱 걸리고 지금 빠지는 중에 있고요. 예, 환율은 다시 밀립니다. 환율은 다시 밀리는데 우리 이제 지수를 보시면 어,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어, 지난번 팔월 십육일 이후 조정 과정에서 칠 일 양평 늦게 칠 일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삼 일 리듬이 올라갔거든요. 이번에 이제 예, 조정이 결과적으로 그렇습니다. 양평 늦게 칠 일 떨어지고 지금 일, 이, 삼 올라가다가 지금 주춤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의 경우에는 이러고 난 뒤에는 계속 이제 에프오엠씨나 이런 쪽에서 좋지 않은 이야기들이 나왔기 때문에 장이 크게 빠졌고요. 예, 지금은 사실 뭐 당장 눈에 보이는 큰 악재는 없는 상황인데 여기 좀 주춤거립니다. 주춤거리는데 뭐 이건 이래 놓고 말이죠. 예, 지금 전환선 꺾이고 오일 이평선 꺾여 있지만 꺾여 있지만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대로 위로 올려놓고 이러면 올라오는 이십일선도 있고, 예, 일목의 저 후행서편도 이쪽 구름 빠져나와 버리니까 다시 도와줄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수급이 안 좋으니까 이렇고요. 환율이 지금 빠졌다 올라 버렸는데 이게 만약에 다음 주에 어떤 이유에서든 이쪽 방향으로 가면 굉장히 리스크 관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이제 피비알이나 퍼로 보면 지금 현재 이천오백 위로는 여유가 별로 없습니다. 예, 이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거 그림을 꺼낸 김에 하나 이제 보여드릴 게 있는데, 나스닥으로 가가지고, 예, 나스닥으로 가가지고 지난번 바닥을 만들 때 이백이십육 변화일이라고 하는 이런 숫자들이, 예, 일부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게 올라갈 때 사십일 목 변화일이었고요. 떨어지면서 사십이 변화일이고, 이건 오면서 이제 뭐, 예, 삼삼인이 향후 다가옵니다. 사십인이 이런 걸 다가오는데, 그 당시 보면은 작년 십일월 고점에서 일목이 이백이십육 큰 변화일 얘기가 바닥을 또 만들기도 했거든요. 근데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지수는 상투일자가 다릅니다. 올 일월 사일이 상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꺼보면 이게 지금, 예, 이백이십육 일을 채웁니다. 다우지수 이백이십육 일을 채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시면 이게 지금 신고가로 올라와 있죠. 이건 기술적으로 시간론으로 보면 위험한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저항선에 다 걸리고 모든 지지선이 다 지지받고 돌아간 것이 아니듯 변화일도 모든 변화일이 다 꺾어지는 건 아니지만 이 팬데믹 당시 저점에서 일목에 육백칠십육 변화일이 와 있고요. 이백이십육 변화일이 와서 이렇게 동시에 걸리는데 다우 지수처럼 신고가에 있다 그러면 사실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한은 여기서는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 이 구간을 그 적당히 시간 조정이나 혹은 뭐 가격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다행인데, 그러면 한 십이월 둘째 주까지도 주봉이 여유가 펼쳐지지만 잘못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 보시기에도 지금, 예? 재작년 삼월이 가장 저점이고요. 올해 일월 달에 가장 높은 고점입니다. 거기서 이 두 개의 큰 변화일이 와 있다는 것은 일수나 파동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예, 이번 상승이 고점 이후 가장 큰 상승폭이었기 때문에 이 자체는, 예, 이것이 또 중기 바닥이 될 가능성을 보여주는 한편으로, 여기는 우리 주봉이 육십칠 주나, 예, 그 다음에 어, 나스닥은 이백이십육 변화일, 육백칠십육 변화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 육칠육 할 때는 이렇게 와가지고 육칠육이 또 왔었고요. 이거, 이건 왜 그러냐면 어, 이천이십 년 일월과 이월 사이에 우리나라와 미국이 상투를 치고 삼월에 바닥을 찍죠. 그러니까 여기서 육백칠십육을 하면 이번 이, 이 시월 바닥이 나오고요. 예, 그로부터 올라와 가지고 저 요 떨어진 시간만큼 오니까 이제는 예, 제일 바닥에서부터 육칠육이 오고 고점에서 이이육이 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거나 예, 음, 일수와 가격 저항을 보는 한도 내에서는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사고 다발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좀 예, 애로사항은 나스닥은 바닥에 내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독일이나 다우는 최고가로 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상해나 이런 것들은 겨우 여기에 있으니까 그렇게 큰 폭으로 오른 건 아니죠. 우리도 최근에 이제 한 칠 일 조정을 받아놓은 상태이죠. 그죠? 이렇게 어떤 건 위에 있고 어떤 건 밑에 있고 이러면서 판단하기가 쉽지 않은 건 좀 사실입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뭐 최근에 가장 많이 오른 다우지수, 예, 독일 뭐 이런 것들이 여기서 변화를 다 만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당장 제가 야 이제 뭐 상투 쳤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이 주말 주초 구간을 좀 주의해서 봐야 한다. 예, 요거까지는 일단 제가 뭐 알려드리고 나머지는 뭐 장중에 한번 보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오니까 약간 돌아는 가죠. 근데 궁극적으로는 수급이 와야 됩니다. 수급이 뒤집어 있는 건데 외인 현물은 약간 들어올라오고요. 기관은 현물은 사고 있는데 예, 미약하네요. 외인 선물이 아직은 매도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나스닥 선물은 보시면 오늘 뭐 등락이 심합니다. 우리 개장 직후에 빠졌다가 또 올랐다가 눌러놓고 있고요. 이 좀 등락이 심하고요. 그 다음에 환율을 보시면 이제 많이 올라가다가 여기 환율이 한 삼 원 떨어졌는데 천삼백이십육 원 갔다가 삼십삼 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조금 내려오네요. 그것도 전일보다는 플러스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건들이 서로 이제 막 충돌을 하고 있는데 어, 일봉 단위로 보시면 종지수가 예, 내려오는 전환선에 걸려 있는 그림이고요. 아무튼 종가상, 예, 종가상 이걸 조금 벗기면서 끝내놓으면 주봉으로는 또 보면 또 희망이 보이는 그림입니다. 근데 단순히 어, 이런 뭐 이평선이나 일목선을 보면 예, 고점에서 내려오는 저항선을 돌파를 다 했고요. 기준선도 돌파를 했고요. 전환선 돌려놨고 이십 주선 돌려놓고요. 근데 여기 보면 이백 주선이 지나요. 이게 이백 주선입니다. 좀 희미한데 이백 주선이 딱 이제 이천오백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로는 이제 처음으로 작년 유월 이후 기준선을 처음으로 돌파를 해놨으니까 이건 반석을 좀 닦아놓았다. 네, 전환선도 돌고 이십 주선 돌고 이러는데, 그다음에 이것도 또, 어, 일수로 보면 예, 이 큰 매듭에서 사십이 주가 지나가고요. 예, 직전요, 예, 작년 오월 반등 상태로부터 이십육 주가 지나가니까 이렇게 이야기 들으면 좀 복잡하죠, 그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역배열이니까 어떤 건 저항을 받으려고 하고 어떤 건 돌아가면서 돌파하려고 이 싸움인데, 아무튼 결과적으로 종지수는 일단 이천사백오십이로 올려놓고 이천오백을 넘어가야 되고요. 그, 그것이 다시 이탈로 가고 무슨 이유에서건 예, 수급이 나빠지면서 이탈로 가면 물량을 줄여놓고 봐야 됩니다.
예, 이 고비 잘 넘기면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예, 둘째 주 리듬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걸 보는데, 그건 저도 간다 안 간다 소리는 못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점검을 하면서 갑니다. 그 다음에 현물로 돌아가 보면 다시, 네, 사실 뭐, 음, 요즘 테마들이 너무 좀 짧게 움직이긴 합니다만 대체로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여러 부-, 부분에서 뭐 수출이가 되든 뭐 모듈 주택이 되든 예, 많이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이런 것들이 좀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태조 이방원 중에서 조선이 약한 대신에 조선 안에서 피팅 관련 태광이나 이런 건 좋았고요. 원전 관련주 왔다 갔다 하고요. 태양광 풍력 괜찮았고요. 예, 괜찮았고 이차전지가 약하다가 이제 좀 반등이 좀 제법 나오고 있고. 근데 아, 막 소수를 제외하면 상승이 꾸준히 지속성을 가지고 가는 경우가 좀 드문 편입니다. 네, 그래서 그 저 현물매매를 뭐라 그럴까요? 표현을 하자면 좀 기민하게 좀 저 개인적으로는 중장기 상승으로는 보질 않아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사가지고 뭐 모아가자 이런 이야기는 드리기는 어렵고요. 좀 가볍게, 예, 가볍게 매매하시다가 일단 오늘이 주말이고요. 예, 다음 주에 이렇게 지나가는 구간에 저 미국은 지난밤에 휴장이었고, 예, 오늘 밤에 이제 뭐 현지 시간으로 한 시까지 개장하고 나면 예, 장을 마감하는데 다음 주 초까지 해가지고 예, 전혀 지금 현재는 예상할 수 없지만 혹시 색다른 일이 생겨가지고 하락의 방향으로 꺾어지는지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큰 변화마디가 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일봉 단위로는 사실 뭐 이거까지 말씀드리기는 그렇긴 한데 뭐 기왕 말을 꺼냈으니까 이렇게 가보시면 사십이 변화일은 다음 주에 이제 예, 여기 오고요. 예, 여기서 요렇게 그어보면 이제 삼십이가 오늘은 이렇게 대등 수준이 됩니다. 지난번에 삼십이, 삼십삼 변화일이 돌아갔거든요. 그래 놓고 <clears throat> 미국은 뭐 사십이 변화일 돌아가는데 우리는 이 삼이, 삼삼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변화일이 걸리죠. 그럼 올라가다 걸리는 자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여기 사십이 변화일입니다. 사십이 변화일입니다. 예, 이런 건 중간중간 예, 시간에서 예, 변곡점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마디들이 지나갈 때 꺾는지, 예, 꺾는지, 꺾는지, 예, 내려가다 돌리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서 가시고요. 그게 아니면 뭐, 예, 나는 이십일 이평선만 본다, 아니면 또 다른 지표를 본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봉 단위로는 지난주 목요일부터 매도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매수 전환 신호가 아직 안 나왔어요. 분봉에서만 어제까지 해가지고 예, 삼십 분 단위로 돌파하고 돌려놨는데 지금 오늘 애를 먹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한꺼번에 여러 가지 말씀드려가지고 뭐 어떻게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주봉에서 저항선 돌파하고 일봉에서도 구름 돌파하고 이런 건 다 좋죠. 좋은데 단기로 보면 여기서는 이제 일봉 매도 신호가 나와 있고요. 지금 매수 신호로 전환되기 직전 그런 찰나인데 오늘 좀 어벙벙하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 가고 있습니다. 예, 어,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네, 지수는 아까 그 지진했지만, 예, 지금 수급이 안 되니까 돌리는 힘이 약합니다. 그럼 여기서는 보면 이제 시간 조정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예, 좀 더 지켜보다 보면 사실 장 중반에는 지금 열두 시 오 분 지나가는데요. 매매를 적극하는 그렇게 변동성이 크게 터지는 구간은 아닙니다만 여기서 보면 십오 분봉은 육십이 평하고 구름 상단 딱 와 있죠. 삼십 분 인순 지지고요. 원봉 시간마다 지나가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장중 틱 차트로는 역별 하락 중이고. 자, 과연 이 다음에 어떻게 나올까요? 같이 두고 보기로 하죠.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